지스타 저 아직 날짜가 안 정해졌어요. 좀 원래는 이십 일이었는데 이때는 뭐 어떤 이벤트가 다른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저랑 컨텐츠 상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십구 일, 십팔 일 뭐 이때, 이때가 될 수도 있고 이십 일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거 뭐야? 나의 뭐 삼전 그게 지스타 그것도 줘요? 지스타 그걸 줘요? 어, 나 이거 안 되네. 지스타 티켓을 주나요? 나보고 이것도 하라던데 참여를. 공카 볼까요? 삼전 영강 이거 맞나? 개인 자격, 동맹 자격, 게시물 내용. 아, 그러네. 지스타 티켓을 주네요. <laughs> 아, 대박이네. 어, 몰랐네. 난 이것만 봤어. <laughs> 나 이거, 이거 내 유튜브 썸네일에 쓰고 있거든. <laughs> 난 이것만 봤네. 어우, 개, 개 좋아. 이러면서 이것만 날름했어. 아, 이거, 아, 이런 이벤트 하는구나 하면서 슬쩍 넘겼죠. 아, 이런, 이런 게 있었구나. 지스타를 줬구나. 몰랐네. 뭐냐, 이건? 보조 배터리예요, 이게? 아, 이게 보조 배터리. 이게 텀블러. 아, 좀 부끄러운데? 들고 다니기? 티셔츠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다. 티셔츠 궁금하다. <laughs> 혹시 티셔츠 예전에 받은 사람 없어요? 티셔츠는 너무 궁금한데? <laughs> 씨. 아, 미치겠다. 아, 근데 지스타에 방송하시는 분들 몇 분 더 오신다던데? 누가 오지? 나밖에, 나밖에 안 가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 막 전략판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오고 막 장동민님 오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장동민님 오긴 좀 그렇겠지? 아닌가? 요즘 지스타의 위상을 모르겠네. 옛날엔 잘 나갔는데 지스타가 요즘에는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누가 올라나? 따규님 오실라나? 나 근데 날짜가 다 달라갖고 따규님 만날 일은 없을 것 같아. 따규님이랑 저 뭐야 여자분 그분 오실라나? 목, 금, 토, 일인데 제가 원래 토요일에 할 뻔했는데 지금 토요일은 좀 어, 컨텐츠 때문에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네 분 정도 되겠네요. 저 포함해서 네 명 아닌가? 나는 좀 그런 거 했으면 좋겠는데, 어? 일기토 같은 거 있잖아. 일기토 재밌지 않을까? 내가 덱을, 그러니까 그 사설, 그러니까 서버를 하나 새로 파가지고 대회용 서버를 파가지고 일기토를 붙는 거지. 내가 덱을 짜. 투기장처럼. 그 하스스톤 투기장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 팩을 까가지고 까서 어, 무장을 몇 개를 이제 골라. 내가 그래서 한 일 군, 이 군, 삼 군 해가지고 보내는 거지. 이제 대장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데스매치도 하고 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으면서 하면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다 스트리, 스트리머 대전 이런 거 해가지고 하면 홍보 지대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내가 막 이제 해설도 하면 좋은데, 아, 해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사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아, 이제 그거 말이죠. 이러면서. 일단 저 덱과 저 덱의 어떤 상성은, 아, 이 덱이 좋습니다. 그런데 모릅니다. 이건 운이 또 작용하거든요. 이러면서. 아, 액티브 몇 퍼센트고 몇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러면서. 재밌을 것 같은데 너무 스케일이 커. 안, 안 해줄 것 같아. 원주공과 원주자 승자는 누군가? 그건 잘 모르겠네요. 둘 다 제가 써보지 않은 덱이라서 원, 원주공과 원주자. 저는 근데요, 원주공과 원주자를 비교했을 때는 저는 이 덱이 더 좋다고 봐요. 원주자가, 후자가 좋다 봐요. 왜냐면은 일단은 공손찬은 액티브를 올려주는 거잖아요. 공손찬은 액티브를 올려주는 친구인데 보시면 주주는 액티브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좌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모로 좋아. 그냥 얘는 그냥 어, 초반 모면이라는 사기적인 스킬에다가 힐도 있어갖고 서포터란 말이야. 그러니까 힐러, 힐러고 얘는 그냥 좀 util, 유틸리티를 개념을 잡는 건데 이것도 뭐 운, 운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둘 다 주준이고 주준이잖아. 그럼 공손찬이냐 좌자냐, 좌자냐를 따졌을 때 이 덱에서는 이제 주준이 저 혜택을 그닥 못 보기 때문에 사실 이 무장들이 들고 있는 일전법이 제일 좋은 전, 전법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좌자가 더 나을 거라고 봅니다. 어, 반은병 자체가 아 지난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거를 발동률을 높이는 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 아니면 진짜 여러 번 때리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발동률 높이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초반, 초반 러시고, 이제 이거 유지력 높이면서 이게 후반을 보는 건데 발동률을 높이게 되면 이제 삼세진을 써야 되는 거고, 요거 이제 받는 피해 감소를 써야 되는 거죠. 난 관음병 삼세진도 꽤나 괜찮을 것 같아. 찬란한 내 삼전 연강클. 아, 일 서버예요? 와, 정말. 사마의 조조 하우돈 방덱. 하우돈 자체가 방패가 A라서 이거 방패가 S가 된다면 쓸만할 것 같은데요? 이거 쓰면 쓸만할 것 같은데? 거기다가 하우돈이 이제 그 뭐야 뭐 시즌 사라면 이거 S로 바꿔준다면 충분히 쓸만할 것 같아. 거기다가 이번에 이제 뭐 이거 시즌이 좀 다르지만 다음번에도 이제 이런 병정 업그레이드 같은 거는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계속. 그럼 이제 이번에 나온 이거, 이걸 쓰는 거지. 혼자만의 싸움. 요거 통솔이 오지게 올라가거든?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럼 하우돈도 통솔이 높으니까 국민이로에다가 국민이로하고 혼자만의 싸움 요거 이렇게 하면 단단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아야님 이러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많이 때리는 게 좋다면 서황이랑 용재로 가는병 삼세진도 어떨까 싶어. 아, 그것도 괜찮네요. 재밌네요. 서황도 괜찮죠. 진태양난, 어, 용재, 가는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하면 되는데, 음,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이네. 여러 가지 이 일단 우리가 봤던 그런 저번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면서 얘기를 합시다. 워낙 많았죠. 어, 나 어디 갔지? 어? 조합이 워낙 많았죠. 위연이랑 관음병 들어가는 조합이 워낙 많아갖고 여기서 뭐 골라서 하나 쓰면 될 것 같기도 해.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점수가 요가 제일 높죠. 강제방이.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강제방이 티어가 너무 높을 수밖에 없어. 너무 밸런스가 완벽하고 너무 좋아. 너무 잘 짜여져 있어요. 이거는 난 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진짜 좀 잘 모르겠는데, 뭐 절기급도가 뭔지 거수단교가 뭔지 잘 모르니까 이건 아직 뭐, 아니 이것도 그다음에 새로 나온 전법들이 잘 모르니까 판단하기 이르지만 요거에서 뭐 갖다 쓰면 되는 거고, 조합이 워낙 많을 수 있다. 잘 쓸 수 있다. 병정 업글이 아 이번 시즌은 없고 다음 시즌에 있어. 다음 시즌. 다음 시즌에 있습니다. 요런 거 있어요. 요런 거. 이번 시즌은 안 되고 다음 시즌 시작하면은 요런 거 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단계 오르는 거. 그러니까 A는 S로 될 수 있다. 요래서 아, 전술 위주로 맵을 보신다. 어, 지휘관의 마인드군요.